우리의 신앙에 있어 진보가 없으면 그 신앙 그 자리에 서는 것이 아니라 넘어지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 발전해야 됩니다. 성숙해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진보를 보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믿음의 진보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할 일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보면 바울은 세 가지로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째, 믿음의 진보가 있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인답게, 다시 말해서 하늘나라의 시민답게 살아라, 그리스도인답게 살아라는 것입니다. 오늘이 어제보다 낫고 내일이 오늘보다 낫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믿음의 진보가 있기 위해서는 한 마음으로 협력하며 살아야 됩니다. 서로 같은 목표를 향해서 함께 더불어 경주한다는 뜻입니다. 또 협동하면 작은 힘을 가지고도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합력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세 번째, 믿음의 진보가 있기 위해서는 고난도 각오하며 살아야 됩니다. 핍박을 만나기도 합니다. 위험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이지만 질병에 걸릴 수도 있고 사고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아무 일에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이유 때문에 핍박을 받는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는 구원받았다고 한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답게 믿음이 진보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진보를 보시고 기뻐하십니다. 믿음의 진보를 위하여 그리스도인답게 복음 안에서 한마음으로 협력하여 담대하게 세상과 대적하시길 바랍니다. 세상은 쫓겨갈 것입니다. 여러분, 이 그리스도인의 자랑스러운 이름, 당당한 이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런 삶을 통하여 믿음의 진보를 보이며 혼자서가 아니라 합력함으로 당당하게 세상을 대적하며, 그러면서도 때론 닥친 고난, 그 고난이 주는 유익, 축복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